우리 도 고위 공직자가 부패 방지 및 국민권익위원회의 설치와 운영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기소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을 하였습니다. 특히 지난 1월 1일 단행된 정기 인사에서는 그 법 절차의 정당성에는 문제가 없었다 하더라도 도민 여러분의 눈높이에는 맞지 않는 일이었습니다. 도민 여러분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심려를 끼쳐드린 데 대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우리 충청남도는 2019년 1월 14일자로 비위 혐의가 있는 2명을 업무에서 배제 조치, 즉 직위해제 조치를 하였습니다. 우리 충남도 공직자는 이번 일을 계기로 더 큰 경각심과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도정 업무에 만전을 기해 나가겠습니다. 이번 일로 상심하고 계실 도민 여러분께 거듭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